뱃살 하나 없는 동안 몸매를 유지하는 미국 육십 대 여성의 몸매 관리 비법이 화제다. 지난 십육 일 미국 매체 뉴욕포스트는 미국에 거주하는 헤어러 브라운 육십사의 사연을 소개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에서 비키니 입은 모습을 공개하며 폐경기 동안 늘어난 뱃살을 빼는 데 도움됐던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했다. 그는 블루베리, 올리브유, 피스타치오, 연어, 녹색 채소를 자신의 몸매 유지 비결로 꼽았다. 각 음식의 영양 성분과 효능에 대해 알아본다. 블루베리 노화와 복부 비만 예방. 블루베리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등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이 들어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예방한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비타민씨의 이 점 오 배, 토코페롤의 약 육 배 이상에 달하는 항산화 능력을 갖췄다. 또한 블루베리는 복부 비만 개선에도 좋다. 미국 오클라호마 주립대 연구팀에 따르면 대사증후군을 앓는 참여자들이 두 개월 동안 매일 블루베리 삼백오십 지를 생으로 갈아 마신 결과 혈압이 낮아지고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올리브유 배고픔 잊게 하고 지방세포 커지는 것 방지. 올리브유에는 배고픔을 잊게 하는 물질인 올레일에탄올아미드 오이에이가 있다. 올리브유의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창자에서 오이에이로 변한다. 오이에이는 포만감을 일으키는 세포를 활성화해 뇌에 배부르다는 신호를 보낸다. 올리브유에는 올레산, 리놀레산 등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지방세포 크기가 커지는 것을 막는다. 피스타치오, 식이섬유 많고 열량 조절이 쉬워 서양에서는 피스타치오를 날씬한 열매라고 부른다. 피스타치오에는 식이섬유가 많아 조금만 먹어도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다. 피스타치오는 다른 견과류와 달리 껍질을 벗겨내고 먹어야 한다. 많은 양을 한 번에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간식을 먹는 시간이 그만큼 늘어나고 섭취 열량은 상대적으로 낮아질 수 있다. 실제 식욕 저널 저널 애퍼타이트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껍데기째 구운 피스타치오를 먹은 그룹은 알맹이만 구운 피스타치오를 먹은 그룹에 비해 팔십오 케이칼 정도 열량을 적게 섭취했다. 연어 근육 합성하고 식욕 억제. 유에스디에이 미국 농무부에 따르면 연어는 백 지당 열량 백이십 케이칼, 탄수화물 영 지, 지방 삼 점 팔 지, 단백질 이십 지로 저탄수화물 고단백질 식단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연어의 풍부한 단백질은 근육을 재합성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 연어에는 디에이치에이가 함유돼 혈관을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눈이 마르는 것도 방지한다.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를 발달시켜 기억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도 도움된다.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삼는 호르몬을 조절해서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체중 감소에도 좋다. 녹색 채소 근력 강화하고 성인병 예방. 상추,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에는 질산염이 풍부하다. 호주 에디스코안대 연구에 따르면 신체 활동량과 관계없이 질산염이 풍부한 채소를 먹는 것만으로도 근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확인됐다. 또한 녹색 채소에 들어있는 엽록소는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춰 고혈압, 동맥경화 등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